그렇다고 치면은 바로 다음 질문으로 이 친구 거를 제가 같이 좀 가야 될 것 같아요, 선생님.
아, 예, 예.
정종호 학생입니다. 기계공학과 3.8 학점에 3학년 1학기 1년. 오케이. 저는 지금 집안 형편 때문에 한 학기 휴학하고 작은 전기 시공업체에서 일하는 중입니다. 그런데 간혹 보다 보면은 중소기업 취업, 취직 이력이나 이런 것들이 마이너스라는 글을 많이 보게 돼서 불안합니다. 실제로 일한 이력이 마이너스가 되곤 하나요? 자, 요 한 질문하고요.
예.
뭐 두 가지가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조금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, 두 번째 형수님이, 예, 카톡 보내주셨네요. 자, 형수님, 자, 전자공학과 3.48에 6개월. 저는 디스플레이 공정 엔지니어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반도체 공정 실습 수강했는데 이를 자소서에 어필해도 될까요? 혹시나 반도체에 지원하는지, 왜 디스플레이에 지원하는지 질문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요게 두 개가 질문이 좀 다를까요, 선생님? 어떻게 조금, 네.
뭐 같이 봐도 될 것 같아요. 단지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이 조금 다른데 뭐 같은 맥락에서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네네. 네. 첫 번째 종호 학생은 제가 예전에 중소기업을 취업했던, 그러니까 전혀 무관한, 내가 지금 하려는 분야와 무관한 중소기업을 취업했던 이력이 마이너스가 될까요?
예, 예,
두 번째 친구는 지금 제가 디스플레이 공정 엔지니어 할 건데 반도체 공정 실습을 했어요. 이것도 좀 이 친구들의 입장에서 무관한 거죠. 그러니까 무관한 거를 했는데 이것을 제가 자소서에 어필해도 될까요?
예, 예, 예,
근데 이 질문은 되게 많이 나왔어요. 저희
예, 예, 맞습니다.
톡쇼에서도 많이 나왔던 게, 제가 관련 없는 쪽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반도체 쪽을 지원하게 됐어요.
예,
이거 가능할까요?
음, 예, 예.
뭐 이런 느낌 같아요. 그때 선생님께서 답변을 너무 시원하게 잘해주신 건데 그 얘기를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예, 예. 알겠습니다. 아니, 이거는 사실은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이런 경험은 사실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고요.
네. 네.
만약에 이런 경험이 있다라 그러면 뭐 회사나 직무나 연관성이 있으면 더 좋겠죠.
네.
근데 회사나 직무나 연관성이 적다 그래도 사실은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나를 어필할 수 있는 하나의 소재가 되는 거니까요.
네. 그죠? 예.
예, 그거를 뭐 이렇게 demerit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뭐냐면 이런 거죠.
네.
결국은 이공계생들이 자소서를 쓸 때 가장 고민하는 게, 또 면접에서 답변을 준비할 때 가장 고민하는 게 직무 경험에 대한 거거든요.
네.
사실은 뭐 전공 성취도에 대한 거는 내가 어차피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니까 뭐 당연히 이루어지지만, 직무 경험은 사실은 내가 따로 생각해서 이렇게 준비하지 않는 한 만들기가 어려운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물론 직무 경험에서 인턴이나 정규직 이런 경험이 있다라 그러면 제일 좋겠지만 이공계생의 80% 이상은 그런 경험 없습니다.
없습니다.
그래서 사실은 없어서 제가 이제 제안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.
<laughs> 정확합니다.
없으면 그 학과를 전공을 공부하면서 했던 프로젝트나 뭐 과제 이런 거라도 좀 풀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런 경험이 있다.
네.
아까 그 질문을 준 학생 같은 그런 그 경험이 있다라 그러면 그걸 녹이면 되죠. 근데 이제 그 두 가지는 구분을 하셔야 돼요. 뭐냐면 만약에 내가 한 경험이 직무랑 연관성이 크다 그러면 그 직무에 관련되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적어주는 게 좋고요.
네.
만약에 연관성이 적다라 그러면 그 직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간단히 그 할애를 하고 오히려 다른 부분에서 내가 공학도로서 어떤 마인드 차원에서 배운 거 아니면 내가 엔지니어로서 어떤 그 연구하는 프로세스나 방법에 대해서 배운 거 이런 것들을 녹여주면 되죠.
네. 네. 네네. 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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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아무래도 네네네.
예, 그런 게 좋고요. 아까 그 반도체 공정 실습을 했던 거는 디스플레이를 지원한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 공정은 상당히 유사한 게 많습니다.
네. 네. 절대 다르지 않습니다.
예, 예.
예.
그래서 요거는 같은 개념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.
항상 말씀드리는데요. 네.
특히나 이런 거죠. 이 만약에 교육을 외부 전문 기관에서 받았다고 그래도 그거는 인정을 받아요. 왜냐하면 그 한 예로 제가 그걸 말씀을 드릴게요.
맞습니다.
삼성전자 이력서에 그 대외활동이라는 그 입력 항목이 있거든요.
네.
거기 보면 몇 가지 이렇게 유형을 회사에서 그 예시를 해놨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.
네.
학습 기회 뭐 이렇게
아, 연수계.
연수 기회라고 돼 있는 게 있거든요.
아,
연수 경험, 연수 경험이라고 돼 있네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이 연수 경험이라는 게 어떤 항목이랑 같이 나와 있냐면 예를 들면 동호회 활동 아니면 운동 활동, 그다음에 어떤 블로그 활동, 그다음에 연수 경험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
음, 네. 네.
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학교 밖에서 배운 그런 그 전공 관련된 그 연수나 학습, 공정 실습 이런 것도 인정을 해준다라는 거죠.
네. 아, 네. 네. 네네. 아, 그 대외활동 부분에 연수 경험이라는 그 항목이 있다는 거죠.
예, 그렇죠. 예시로 있다라는 거죠.
예시로 있다는 거죠.
예, 예, 그렇죠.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그러니까,
확실하니까 다른 경험보다 오히려 그게 더 어필이 많이 될 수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됩니다.
네. 음, 오히려 외부보다는, 네네.
예, 예. 근데 제가 이 컨설팅을 하다 보면 그런 거죠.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만약에 정말 대외 연수 경험 중에 좋은 게 있다라 그러면 그 내용을 단지 어느 한 곳에만 어필할 게 아니고 연계성을 가져야 된다는 게 뭐냐면 이력서의 대외 활동에도 그 연수받은 경험을 써주고요.
네. 음, 네. 네. 네.
그 연수받은 그 내용을 거기는 간단하게 쓸 수밖에 없잖아요.
네. 네.
100자 이내로. 그러면 이 연수받은 내용이 중요하다 그러면 그걸 자소서에서 예를 들면 삼성 자소서의 2번 에세이 주제, 에세이 2번 주제 성장 과정이나 아니면 4번 주제가 직무 경쟁력이니까 그쪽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풀어주는 거죠.
아, 네. 네네.
그 연수받은 내용을.
네네네네. 연수한 내용을.
그리고 나중에 본인이 면접까지 간다 그러면 면접에서 유사한 질문이 나왔을 때 그 자소서에 쓴 스토리를 가지고 면접에 답변을 해주는 거죠.
네. 네.
그러면 여러분 면접위원 관점에서 어떻게 써요? 이력서에도 써 있고 자소서에도 스토리로 써 있고 면접에서도 그거 가지고 답변을 하면 신뢰성이 높아지겠죠.
네. 아무래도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거는 이 직무적인 경험 자체가 이 디스플레이 엔지니어에 지원을 하더라도 반도체 공정 실습을 들었다고 치면은 당연히 연수 경험이라는 그 대외활동 그 항목에 들어갈 수가 있고 거기에 이제 100자밖에 못 쓰니까 그걸 또 풀어서 자소서에 쓰고 면접 가서는 또 입으로 또 여러분들이 설명을 한다고 치면은 통일감 있게 이 친구가 엔지니어 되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들이 이렇게 있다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네요.
예. 그렇죠. 음. 예. 그렇죠. 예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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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예. 그렇죠, 그렇죠. 맞습니다. 예. 예. 그래서 그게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관점을 바꿔야 취업한다라는 의미에서 보면 예, 그렇게 세 개 이력서, 자소서, 면접에서의 일관성을 가져가 주면 면접위원을 설득하는데 굉장히 파워가 되는 거죠.
오. 네네. 네. 음. 훨씬 될 수 있다는 거죠.
예, 예, 예.
아무래도 선생님께서 지금 얘기해 주신 게 여러분들 경험이 옛날에 있는 게 마이너스가 될 거냐라고 지금 질문을 주셨어요.
예. 음.
두 분이.
예, 예.
두 분이 있는데 한 분은 옛날 중소기업 다녔을 때의 경험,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디스플레이 공정실습, 이제 디스플레이 엔지니어 되고 싶은데 반도체 공정실습을 들었다.
음. 음.
그래서 연관이 없는 것 같은 직무적 경험이 괜찮을까요?
음.
라는 두 질문에 선생님 답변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낫다.
그렇죠. 훨씬 나은 거죠. 예.
그리고 실습 같은 경우는 적을 때 꼭 그 대외활동에 연수 경험이라는 예시가 있으니까 그 부분에다 적어서 자소서에서 좀 더 풍성하게, 면접에서 더 풍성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말을 한다고 치면은 분명히 플러스 점수가 될 수 있다.
음. 예, 그렇죠. 음. 그렇죠. 예. 그럼요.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오히려 그런 경험이 없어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건 절대 고민할 거리가 아닙니다.
네네. 네. 오.
예.